네, 안녕하세요. 스타뉴스 독자 여러분, 전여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올해 처음으로 AA에 참여해 봤었는데요. 가수분들과 함께 그리고 또 배우분들과 이렇게 함께하는 시상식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인지 조금 남다른 에너지가 느껴졌었고, 이번 2021년에는 빈센조와 그리고 낙원의 밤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배우가 작품에 참여할 때는 <laughs> 사랑을 받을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은 좀 뒤편으로 하고, 어쨌든 자신의 작품에 치중을 해서 열심히 어쨌든 내 모든 몫을 해보자라는 생각으로 우선 그 작품에 참여를 하고, 사랑을 받는 거 그것은 이제 <laughs> 어쨌든 온전한 시청자분들의 몫으로 남겨놓고 기다리고 있는데, 뭔가 그 응답을 받은 것 같아서 너무 많이 감사했어요. 사랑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그 사랑에 다시 또 보답하는 좋은 연기로 좋은 작품으로 꼭 찾아뵐 것을 약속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상을 주신 주최자인 <laughs> 스타뉴스 분들께도 큰 감사드립니다. 한소희 배우님과는 시상식 때 그냥 스치듯이 만났었고, 영화제 때, 부산국제영화제 때도 제 뒷자리에 앉아 계셨었어요. 그래서인지 이상하게 친밀감이 <laughs> 생겼던 상태에서 이번에 옆자리에 계신데 많이 의지가 되고 든든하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사심으로 그렇게 반가워하고 기뻐했던 기억이 나고요. 또 이번에 소희 씨가 제가 너무 사랑하는 감독님인 김희연 감독님과 작품을 한다는 소식을 들어서 더 그런 리액션이 자연스럽게 나왔던 것 같습니다. 사실 매 순간순간이 기회였던 것 같아요. 그동안 했던 모든 작품들이. 빈센조도 저에게는 또 다른 새로운 가능성, 길을 열어준 그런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. 좀 더 편견 없이 그리고 어떤 부끄러움 없이 또 도전해보고 싶은 해거든요, 저한테는. 그래서 그동안 내가 또 잘할 수 있는 거, 내가 잘하는 거, 그런 거에 또 치중을 하기보다는 어쨌든 좀 패기롭게 또 다시 부딪혀보자 라는 새해 소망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주변 사람들을 또 잘 챙기고 싶어요. 잘 챙기면서 같이 뭔가 으쌰으쌰 하면서 잘 살아보자. 나 혼자 할 수 있는 건 많이 없으니까 내 주변의 사람들과 같이 손잡고 열심히 뛰어보자 라는 그런 소망이 있습니다.
사실 팬분들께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는데요. 작품을 다 찍어놓고 그 작품이 아무리 좋아도 시청자분들 그리고 팬분들께 사랑을 받지 못하면 아무리 잘 만들어진다 한들 의미가 없어질 수도 있는 건데, 그 사랑을 보내주셔서 그 사랑에 화답을 받았던 기분이 들었었던 한 해였습니다. 저는 그 사랑에 보답할 수 있게 더 좋은 작품으로 더 좋은 연기로 꼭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스타뉴스 독자 여러분, 작년 너무 고생하셨고 참 애쓰셨습니다. 새해인 2022년에는 조금 더 쉽게 많이 웃고 쉽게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올해는 사랑하는 사람과 더 행복해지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